충성! 안녕하세요, 공구차차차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수공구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공구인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공구, 바로 워터펌프 플라이어, 뭐 첼라라고도 많이 부르죠. 오늘 소개해드릴 첼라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가격이면 가격, 성능이면 성능, 이 제품을 제가 처음 봤을 때 이건 정말 괜찮은데 왜 이 제품은 사람들이 잘 모를까? 이건 좀 널리 알려져야 한다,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바로 로덴베르거에서 나오는 로그립 F 첼라입니다. 뭔가 디자인부터 좀 고급지죠? 로덴베르거는 육십 년 전통의 독일 브랜드인데 원래 배관 공구 전문 기업인데 배관과 관련된 수공구까지 생산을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. 다들 뭐 독일 브랜드 수공구를 생각을 하면 일단 가격은 비싸지만 그만큼 돈값은 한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죠. 이 로덴베르거 첼라 가격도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. 종류가 일단 칠 인치와 십 인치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가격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이 칠 인치는 만 원대 후반, 십 인치는 이만 원대 초반입니다. 와, 가격 정말 괜찮지 않나요? 이제 제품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. 일단 제품의 그립감은 되게 쿠션감이 있는 것 같고 정말 좋아요. 이게 핸들의 넓이도 좀 있는 것 같아서 힘을 많이 줘도 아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립 부분은 좀 특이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게 파이프와 딱 맞닿게 설계가 돼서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로덴베르거의 수공구들은 모두 독일과 스페인에서 생산이 되어 이런 내구성은 사실 뭐 말할 것도 없죠. <laughs> 지금부터 이 제품의 정말 큰 장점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게 원터치로 이렇게 벌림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열여덟 개의 이빨이 있어서 손쉽게 미세한 조절까지 가능합니다. 지금 이 제품이 칠 인치 제품이거든요. 되게 작죠? 타사 제품 십 인치 제품과 크기 차이가 이 정도 나요. 한눈에 봐도 훨씬 차이 나죠? 근데 더 대박인 게 있어요. 제가 서로의 최대 벌림을 비교를 해볼 건데 딱 저의 양쪽 이 한 손으로 이렇게 최대한 벌려서 이 로덴베르거 칠 인치와 타사 제품 십 인치의 최대 벌림을 보면 거의 동일합니다. 대박이죠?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면 이런 큰 제품은 좁은 공간에서 작업하실 때 정말 불편하거든요. 이 작은 칠 인치 첼라로 좁은 곳에서도 십 인치 첼라처럼 작업이 가능한 거죠. 로덴베르거 십 인치 첼라는 타사 제품 십이 인치와 최대 벌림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타사 제품 십 인치와 이 로덴베르거 칠 인치를 무게도 서로 비교를 하자면 타사 제품은 약 사백 그램 가까이 되고요. 로덴베르거 칠 인치는 이백 그램, 이 조금 넘어가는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. 무게 차이도 거의 두 배가 난다는 소리죠. 정리해보자면 크기도 좀 더 작고 좀 더 가벼운데 기능은 한 단계 up된 느낌. <laughs> 그렇다고 가격이 엄청 비싸지도 않고 이 정도면 살만한데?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이런 야마가 나버린 수도꼭지도 한번 풀어보고 조여도 보고, 이렇게 육각 형식으로 된 것도 한번 조여보고, 파이프 전체도 한번 풀어도 보니까 이빨이 딱 물어주는 게 힘이 엄청 잘 들어가더라고요. 사실 이 첼라라는 공구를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잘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촬영에 사용된 제품 칠 인치 한 개 그리고 십 인치 한 개씩 저희 구독자분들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나눔 이벤트 신청 방법은 영상 제목 하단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꼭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공구차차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!